안녕하세요. 단국대학교에 합격한 윤입니다. 예전부터 영상 디자인이나 타이포그래피 같은 걸 하고 싶었었는데 미술학원 등록하고 그때부터 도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단국대도 좋았고 과도 좋았는데 단국대 일단 학교도 집에서 가깝기도 하고 다군 학교들 중에서 제일 제 마음에 들었기도 해서 단국대학교를 지원하게 됐습니다. 네, 과팅도 해보고 싶고 과잠 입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다니고 이런 것도 하고 싶어요. 제 장점을 저 본인은 잘 모르고 있었는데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그 장점을 캐치해주고 그걸 좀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많이 코치해 주셨던 것 같아요. 단국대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인공물, 쇠나 유리 같은 게 많이 나온다고 해서 인공물들 개체 연습하면서 질감 표현을 좀 중요시했던 것 같아요. 오징어랑 유리로 된 커피포트가 나왔습니다. 오징어가 나와서 스케치에 조금 시간을 더 들여서 다리나 오징어의 매끈한 질감 같은 걸 살리려고 좀 노력을 했고, 마지막 1시간에서 30분 정도 남겨서 정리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서 그림을 깔끔하게 딱 떨어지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제 장점이 강약 조절이랑 톤 푸는 걸 잘한다는 건데 좀 주제부에 집중되어 보이게 그림을 잘 그린 것 같아요. 체력 관리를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잠이 많아서 다른 애들보다 잠이 좀 많아서 더 일찍 자고 그러려고 했어요. 영양제도 좀 챙겨 먹고. 단국대가 시험을 되게 늦게 보는 편이라서 체력도 딸리고 주변 친구들이 다 짐 싸서 나가는 걸 보면 또 마음이 아프고 그럴 수 있는데 끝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 꼭 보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바우하우스 미대 입시 화이팅!